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따로, 예, 보이시나요? 예. 따로 고쳐지지 않았네요. 예. 물티슈로. 오! 닦으면 지워지네? <laughs> 아, 지워지네요. 어, 지워지네. 아, 이 부분이, 그러니까 이게 도색 같은 거, 이거 좀 미스난 부분은 자체적으로 좀 닦아주시면, 예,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얘네들이 뭐, 뭐라고 하지? 음영 눌러, 음영 눌러다가 그런 것 같은데, 어, 이 부분 납득했습니다. 기타 외에 이런 부분, 이게 대가리가, 이게, 아, 여기 부분, 여기 보면 되게 까딱까딱 잘, 고정이 이렇게 안 됐는데 잘 되네요. 아, 기타 외에 뭐 엘이디까지 검수를 해주셨는데 뭐 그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워낙 많이 주셔갖고 서비스를 잘 주셔갖고 만족하게 한 제품이었습니다. 일단 에이에스 후기고 감사합니다. 티비 뚜렁이 뚜렁이었습니다.